자, 우리 열왕기상 오늘 16장 말씀 읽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16장 본문에는 6 왕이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볼 왕은 딱 5 왕입니다. 지난주에 혹시 유다 왕 르호보암을 이어서 누가 통치했는지 기억이 나요? 아사 앞에는 아비암 어렵죠. 저도 잘 안 해요. 아비암과 아사가 유다를 통치했어요. 맞죠? 그런데 이제 오늘은 16장에 보면 북이스라엘을 여로보암 이후로 통치하는 왕 5명이 나옵니다. 이 왕들은요, 아비암이 3년밖에 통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로 아사가 41년간을 통치해요. 41년간 통치하는 기간 안에 5 왕이 통치를 합니다. 그럼 그만큼 자주 바뀌었다라는 소리죠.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자, 오늘 우리 교회의 주일 강단의 제목은 뭐냐면요, 복음이 끊어진 이스라엘입니다. 자, 왜 어떻게 복음이 끊어졌냐? 그러면 16장의 배경을 전도사님 좀 설명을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우리가 1절에서 6절까지 읽었죠. 자, 오늘 북이스라엘의 왕 5명이 나옵니다. 자, 처음에는 지난주에 15장에 나왔습니다. 나답, 그리고 바아사. 우리나라 사람들 이름이 아니라서 어려워요. 그리고 엘라, 그리고 시므리, 그 다음에 오므리, <laughs> 오므리. <laughs> 이렇게 다 5명이 딱 나옵니다. 5 왕이 나오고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왕은 누굴까요? 이건 누굴까요? 바아사입니다. 자, 나답은요, 여로보암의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여로보암의 아들이고 몇 년 동안 통치를 했냐? 2년. 아사 왕 2년 때 왕이 되어서 2년간 통치하고 그 왕자리를 누구에게 이제 뺏기냐? 바아사에게 뺏깁니다. 근데 바아사는 그러면 나답의 아들이냐? 아닙니다. 누구냐면 바아사는 잇사갈 족속 아하야의 아들인데 바아사가 나답을 칩니다. 쿠데타를 일으켜요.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이 됩니다. 왕이 되는데 오늘 우리가 성경에 읽었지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쿠데타가 아니고 2절에 보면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는데 너는 어떻게 내 앞에서 악을 더 심하게 행하느냐 하나님께서 꾸짖으셨죠. 그 티끌에서 들었다라는 것은 티끌이 비천하다는 거예요. 너무 흔해서 무가치하고 쓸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너를 내가 들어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는데 너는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고 또 더 나쁜 것은 백성들이 너로 인해서 죄를 범하였다. 네가 백성들까지 죄를 범하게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바아사는 성읍에서, 바아사에게 속한 자는 성읍에서 죽는데 그 죽은 사람은 누가 먹어요? 개가 먹게 하고, 그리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으면 공중에 새가 먹게 한다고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그래서 바아사는 아사왕 3년 때, 그런데 이 나쁜 바아사는 24년을 통치해요. 24년을 통치해요. 그리고 나서 누가 이제 왕이 되냐? 엘라가 왕이 됩니다. 엘라가 왕이 돼요. 근데 이제 엘라가 왕이 되는데 엘라도 또 쿠데타를 일으켜서 <laughs> 왕이 됩니다. 그냥 계보로 이어진 왕이 없어요. 엘라 또한 <laughs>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이 됩니다. 그 왕이 되고요. 엘라가 이제 어떻게 왕이 되냐면, 엘라는 왕이 되는데 아니에요. 죄송해요. 엘라는 쿠데타가 아니고 바아사의 아들입니다. 아들이에요. 아들이고 얘는요 2년밖에 통치를 못해요. 왜냐하면 엘라가요 왕인데요 왕답게 행동을 못했어요. 왕 노릇을 진짜 못했어요. 왜냐하면 보면 16장 9절에 보면요 이 왕이요 그 백성들은요 전부 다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죄송해요. 이 저 외국말이라서 생각이 안 난다 단어가. 아무튼 전쟁이 다 나가 있는데 이 왕이요 디르사에 있는 왕궁에 가서 왕궁 맡은 자와요 술을 진탕 먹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술을 진탕 먹고 있을 때 누가 가냐면 지금 그 밑에 있는 시므리가 가서 얘를 죽여요. 시므리가 가서 얘를 죽이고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요 자기 할 일을 안 하고 백성들은 가서 전쟁을 해서 자기 이제 백성들 자기 왕국을 지키려고 하고 있는데 왕은 가서 대낮에 딥다 술을 마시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가요? 시므리가 올라가서 엘라를 죽이고 왕이 됩니다. 왕이 되고 그럼 얘도 이제 쿠데타를 일으켜서 죽어요. 그리고 시므리가 또 왕이 됩니다. 근데 이제 시므리가 왕이 오르는데 또 웃긴 거는 시므리가 왕이 오른 지 얼마나 통치를 할까요?
7일 통치를 합니다. 7일. 7일. <laughs> 자, 시므리는요, 엘라를 죽이고 7일 만에 죽습니다. 어떻게 죽냐? 자살을 합니다. 그 너무 진짜 막장이죠. 자살을 해요. 그 왜 자살을 하냐? 자, 엘라가 술을 진탕 마시고 있을 때 이 백성들이 뭐 하고 있댔어요? 전쟁 중이었어요. 여기 전쟁 중이었어요. 여기 오므리가 군대 대장이 전쟁 중이었는데 그 전쟁에 있던 사람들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시므리가 엘라를 죽이고 왕위에 올랐다. 우리는 시므리를 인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오므리 너가 왕이 되어라. 그래서 오므리를 앞세워서 시므리를 치러 갑니다. 그 시므리가 어디 있었냐면 엘라를 죽였던 그 디르사 왕궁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 모든 왕궁이 포위된 걸 알고요. 시므리가요, 그 왕궁에 불을 지르고 자기는 그 왕궁 안으로 들어가서 자살을 합니다. 그게 왕위에 오른 지 7일 만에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게 왕위에 오른 지 7일 만에 죽고 이제 누가 집권을 해요? 시므리가 집권을 합니다. 시므리는 아사왕 27년에 왕이 되어서 12년 동안 왕이 됩니다. 자, 아사왕이 41년을 통치하면서 이렇게 이 많은 왕들이 지나갑니다. 근데 더해보면 41년이 안 되죠. 돼요? 안 되죠. 그 뒤에 이제 따다당 끝판왕 다음 주에 나옵니다. 끝판왕 누굴까요? 아합. 아합왕 다음 주에 나옵니다. 끝판왕입니다. 다음 주에 나옵니다. 자, 이걸 보면서 우리 렘넌트들 느끼는 게 있어요? 뭐가 느껴져요? 그냥 재밌어요? 그러면요. <laughs> 뭐가 느껴져요? 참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맞죠? 참 무섭죠? 세상에 7일 왕 하려고 맞죠? 사람을 죽이고 들어가고 자살하고 맞죠? 그 권력이 뭔지. 근데 그게 모든 것들이 다 복음이 희미해지고 희석되고 끊어지면 나도 모르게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께서 나를 주권자로 세우셨는데 내가 내 자신이 주권자가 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 제목이 내가 따라갈 길이에요. 근데 복음이 끊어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누구를 따라갔냐? 집에 가서 성경을 쭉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왕들의 통치가 끝나는 기점의 밑에 뭐라고 적었냐면요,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고. 그래서 악하다고 말씀하세요. 전부 다 하나같이. 그래서 복음이 끊어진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요, 여로보암의 길로 갔어요.
길로 갔어요. 근데 여로보암이 어떤 길로 갔어요? 하나님 버렸잖아요. 자기 스스로를 믿고 따라갔잖아요. 자, 우리 앞에 왕상 12장 26절에 여로보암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 마음에, 내 마음에 스스로, 맞죠? 내 마음에 스스로 우리 백성들이 1년에 2번 제사를 드리러 밑으로 내려가면 어떡하지? 맞죠? 자기 마음에 스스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해서 뭘 만들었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내 마음에 스스로. 자, 복음이 끊어지면요, 여로보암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 모두가 똑같아요. 우리가요, 말씀 놓치고 하나님의 언약 놓치면요, 내 생각, 내 경험, 그리고 내 가치, 나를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이 왕들이 다 그렇게 했거든요. 본인을 믿고 본인을 따랐기 때문에 결국은 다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여로보암이 어떤 길로 갔어요? 또 왕상 13장 33절에 보면요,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 말고 일반 백성을요 제사장으로 세웠어요. 그리고 일반 백성뿐만 아니고 자기가 자원하는 사람은 다 제사장으로 세웠어요. 다 제사장으로 세우는 그런 죄를 범했어요. 자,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야 되는 제사장을 일반 백성 그리고 아니면 자원하는 자원자를 세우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왕상 14장 9절에 보면 알죠? 하나님을 내 등 뒤로 결국은 버리고 맙니다. 그게 복음이 끊어져서 그래요. 등 뒤로 버립니다. 우리도요. 아, 내 일이 아니야. 나는 저렇게 안 될 거야. 그거 아니에요. 복음이 끊어지면요, 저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잘 보면요, 복음이 끊어지는 시대마다 사람들은요, 다 혼란스러워했지요. 창세기 3장에 복음이 끊어지고, 맞지? 아담 하와가 창세기 3장에 범죄를 저지르고 복음이 끊어지고, 6장에 네피림이 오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다 버렸지요. 그리고 여자의 아름다움을 보고 따라가고, 맞지요? 11장에 바벨탑을 짓고, 그 다음에 출애굽기에 하나님을 모르는 요셉을 모르는 바로의 왕이, 맞죠? 세워졌을 때도 어떻게 됐어요? 모든 사람들이 애굽의 종이 되어서, 맞죠? 복음이 끊어지고 뭐가 뭔지도 모르는 채 종노릇 했지요. 그런 것처럼 복음이 끊어지면 우리는 다 여로보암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 복음이 끊어질 때마다 복음을 아는 아는 자를 하나님께서 꼭 남겨두셨어요. 조금 전에 전사님 말했지만 창세기 6장에 네피림 때 사람들이 미쳤다 미쳤다. 제가 누가 방주를 산 위에 짓냐. 쟤는 미쳤다 미쳤다 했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와에게 은혜 입은 누구를 남겨놓으셨어요? 노아를 남겨놓으셨죠. 출애굽기에 그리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 왕이 히브리의 모든 아들들, 모든 남자 아이들은 죽여라. 맞죠? 모든 아들은 죽여라 했을 때 하나님의 언약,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히브리 산파 2명 맞죠? 히브리 산파 2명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거든요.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어요. 숨겼지요. 그 시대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아는 자들을 꼭꼭 숨겨 놓으셨어요. 이사야 6장 13절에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하나님께서 뭘 남겨놓으셨어요? 그루터기, 우리 렘넌트들을 남겨놓으셨어요. 그래서 복음 가진 남은 자로 우리 렘넌트들을 남겨놓으셨고요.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남는 자로 남겨놓으셨어요. 그리고 이 복음의 문화를 장악할 남을 자로 우리 중고등부를 남겨놓으셨고요. 이 복음의 후대, 우리 후대의 제자를 남길 자로 우리 렘넌트들을 남겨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이걸 꼭 잊으면 안 돼요. 시대 시대마다 복음이 끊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을 이을 한 사람은 꼭 남겨놓으셨어요. 그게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아니에요. 그게 나예요, 나. 그거를 우리 렘넌트들이 꼭 알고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로 남겨놓으셨는데 그럼 나는 뭘 따라가야 되냐? 내가 따를 길. 그럼 나는 어디를 따라가야 되냐? 자, 우리 마태복음 4장 19절 한번 성경 같이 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보에 있죠? 주보 암송, 주보 한번 저기 놔두고 왔네. 주보 보면 저기 제일 밑에 있어요. 주보. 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누구를 따라오래? 나를 따라오라고 하죠. 나를. 이 나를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오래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누구세요?
여로보암처럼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주인 되어서 저기를 가는, 왜 내가 주인 되게끔 자꾸 유혹하는, 누구를 멸하신? 사탄을 멸하신 왕 되신 그리스도잖아요. 그리고 자기만 죄를 지으면 돼. 그런데 자기뿐만 아니고 백성들까지 죄를 짓게 하는, 마치 하와가 자기만 선악을 아는 실과를 따먹으면 되는데 아담에게까지 주는, 맞죠? 그 죄를 범하는, 그 죄를 멸하신 제사장 대신. 그리고 하나님을 완전 내 등 뒤로 버렸어. 하나님을 완전 떠났죠. 떠나서 영원한 지옥 속에 살 수밖에 없는, 하나님 떠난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선지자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아무것도 계산하지 말고 재지 말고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따라가면요, 자, 나를 따라오라고 하죠. 따라오라. 그냥 어떻게 따라가면 되냐면요, 그냥 그리스도 안에서 따라가면 돼요. 그냥 안에서, 바퀴 말고 안, 밖 말고 안. 내 삶을요, 내 계획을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돼요. 그게 뭐냐면요, 나에게 주신 신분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내가요 신분 권세 누리면요, 그게 하나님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안에서 내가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뭐 주신댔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한댔죠. 내 능력으로 사람 낚을 수 있어요? 전도 돼요, 서연아? 내 힘으로 전도 돼요? 맞지? 안 되죠? 그럼 누구 힘으로 돼요? 뭘 주셔야 돼요? 나에게 뭘 약속하셨어요? 성령 충만 약속하셨잖아요. 나에게 성령 충만 약속하셨어요. 이 성령 충만은요, 끝까지 함께 한다는 거예요. 나와 끝까지 함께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온나 그냥. 예배 시간 다른 생각하지 말고 따라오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그러면 네 갈 길을 내가 인도하겠다. 성령의 인도. 그리고 뭐예요? 역사. 역사는, 전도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전도는 하나님께서 하시지 우리가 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전도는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구경하는 거예요. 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론 좀 너무 극단적일 수 있는데요. 자, 죽을 때까지 따라가자.
왜 죽을 때까지 따라가냐면요, 우리 날마다 안 따라가잖아요, 사실은. 맞죠? 날마다 안 따라가잖아요. 그 따라가도 넘어지잖아요. 그러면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서 가고 다시 일어나서 가고, 죽기 전까지 따라가는 거 아니고요. 죽을 때까지 따라가도 사실은 잘 안 되는 게 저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요, 죽을 때까지 따라가야 돼요. 특히 우리 계속 강단에서 뭐 선포돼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 목사님이 강단에서 말씀 뭐 하라고 해요? 말씀 묵상하라고 하지요. 맞죠? 맞죠? 근데 우리 렘넌트들 한 개 묻고 싶은 거 있는데, 힘들고 어렵고 갈등 생기고 나한테 문제가 닥쳤을 때 내가 붙잡고 일어날 말씀 하나 있어요? 있어요? 아, 나 친구랑 싸웠는데 너무 힘들다. 근데 나한테 말씀 있어요? 들고 일어날 힘? 말씀 있어요? 없지요? 없죠? 근데 우리 렘넌트들 수학 공식은 달달달달 외우고, 맞죠? 영어 단어는 외우고, 안 되면, 맞죠? 진짜 그건 목숨처럼 외우잖아, 맞죠? 근데 말씀은 묵상해요? 말씀은 내 목숨처럼 묵상해요? 안 하죠? 오늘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고요, 내가 그 힘으로 일어날 수 있으면요, 수학 공식 안 외워도 돼요. 영어 단어 안 외워도 돼요. 거기에 목숨 걸 이유 없어요. 내가 정확한 사명 없고요, 정확한 언약 없으면요, 수학 공식, 영어 단어 필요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내가 정확한 말씀이 있다, 내 안에. 내가 힘들고 어렵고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왔을 때 붙잡고 일어날 말씀이 있다. 그러면 이기는 성공하는 거예요. 나중에 사회 나가보세요. 그런 사람들이 리더예요, 리더. 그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런데 수학 공식 잘 외운다, 뭐 영어 단어 하나 더 외운다, 그런 사람들이 사회를 이끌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아니에요. 우리 렘넌트들 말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꾸세요. 아, 이번에 시험 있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아, 친구랑 싸웠는데 어떡하지? 아니, 어떻게 하지 말고 기도하시라고요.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나 시험 있는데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기도하세요. 친구랑 싸우는데 하나님 어떤 계획이 있어요? 기도하세요. 그게 누림이에요. 그리고요, 전도. 전도는 아까 전사님 말했죠. 그냥 하나님의 역사를 그냥 우리는 보는 거예요. 구경하는 거예요, 옆에서. 내가 현장에 갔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 나라 일을 내가 옆에서 참관하는 게 전도예요. 다른 거 생각할 거 없어요. 내가 오늘 만나는 만남, 내 친구, 내가 오늘 현장 갔는데 지혜를 만난다. 근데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시네? 구경하는 게 전도예요. 내가 지나가는 친구 붙잡고 너 예수님 알아? 있잖아, 구원의 길은 이거 이거 이게 전도가 아니라고요, 여러분.
그거 전도 아니에요. 전도 아니고요. 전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는 걸 우리가 그 속에 있고 우리가 그것을 보는 게 전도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부담 갖지 마시고 꼭 죽을 때까지 나를 따라오라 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실천사항 있어요. 있습니다. 실천사항. 이거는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각 반 렘넌트들은요, 담임 선생님께, 그리고 담임 선생님은 각 반 렘넌트들에게 뭘 하냐면요, 오늘 말씀 있지요? 말씀. 중고등부 말씀도 괜찮고 우리 오전에 말씀 주시는 거 있죠? 그것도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음성, 그거를요, 정리를 하세요. 정리해서 뭘 하냐면 기도문을 만드세요. 기도문. 한 줄도 괜찮아요. 한 줄. 괜찮아요. 하나님, 내가 따라갈 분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압니다. 내가 이번 주도 학교에서 그리스도만 따라가게 해주세요. 요렇게 있죠. 내가 붙잡고 가야 할 기도문을 만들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고, 담임 선생님은 꼭 렘넌트들에게 보내서 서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일주일 동안 말씀이 없다. 그러면요, 서연아 집중. 그러면요, 어떻게 되냐면요, 나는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나는 내게 주신 세계복음화의 언약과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상관없어도 되죠. 맞죠? 되죠? 돼요? 안 되죠. 그래서 꼭 하시기 바랍니다. 뭐? 말씀 정리해서 기도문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전도사님은 만들어서 우리 단톡방에 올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부담스럽죠? 세 줄 이상 적지 마세요. 세 줄 이상. <laughs> 이선희 선생님 4줄 적으려고 했는데 세 줄 이상 적지 마세요. 자, 이게 되면요, 이게 말씀이 정리되고 기도가 되어진다. 그러면요, 내 삶은요, 내가 신경 쓰지 않고 내가 뭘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요, 하나님께서 저절로 되게 하세요. 그리고 내 삶은요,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 돼요. 내 삶은요, 내가 나오고 싶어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확인은 안 해볼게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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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임 선생님하고 렘넌트들은 꼭 서로 확인하시고 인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신 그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 힘, 자녀 되게 하시고, 그리고 따라갈 수 있는 우리에게 힘 주시고, 그리고 성령 충만 주셔서 자칫 잘못하며 여로보암의 길로 갈 수도 있지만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날마다 힘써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잘 되지 않고 하나님 집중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지만 하나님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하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의 그 언약을 붙잡고 그 축복 속에 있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정리하여서 나의 말씀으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기도문을 우리 렘넌트들이 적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영적 상태를 하나님께서 그 영적 상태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하나님 잘 되지 않더라도 계속 계속 도전하여서 하나님 남은 인생 끝까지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우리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